네, 베드로전서와 베드로후서는 베드로가 로마에 있을 때 소아시아 일대 흩어져 있던 성도들 향해 쓴 서신입니다. 베드로는 바울이 로마에서 가택 연금 당했을 때인 주 육십이 년부터 순교할 때인 육십팔 년까지 만 육 년 동안 로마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육십사 년에 로마의 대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당시 로마 황제였던 네로가 고의로 방화를 저질렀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하지만 네로는 방화의 책임을 기독교인들에게 뒤집어 씌웠습니다. 그 결과 기독교인들에 대한 대박해가 로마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베드로는 당시 로마에서 그 현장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에게 박해지던 대박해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대박해의, 대박해의 광풍이 로마 저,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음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과 성도들에게 급히 베드로전서를 쓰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와 베드로후서 모두 대박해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베드로전서는 대박해의 초기에 쓰였고 베드로후서는 베드로가 순교하기 전인 대박해 후기에 기록되었다는 점이 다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특별히 이 서신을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보낸, 보낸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소아시아에 있던 교회와 성도들은 이방 사회 속에서 여러 가지 고난을 많이 겪고 있었습니다. 드러내놓고 그리스도인이라 밝히기 어려웠던 그 시절에 그들은 여러 가지 경제적, 사회적 불이익을 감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시 세계에서 사람들과 교제하려면 이방 신전에 가야만 했습니다. 그곳에서 음란하고 방탕한 교제를 해야만 사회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그럴 수 없었기에 구별, 구별된 삶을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삶은 결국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단절됨을 의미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대해 베드로는 성도를 일컬어 이 세상에서 정처 없이 떠도는 나그네라고 베드로전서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나그네와 같이 이 세상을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는 것이 성도의 정체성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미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고 있었던 성도들에게 로마에서 벌어지고 있는 대박해의 소식은 그야말로 불같은 시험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불시험에 직면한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에 굳게 서서 고난을 극복하도록 격려하기 위한 서신을 쓰는데 그 서신이 바로 베드로전서입니다. 베드로전서에는 고난을 뜻하는 헬라어 파스코, 바스코라는 단어가 열두 번이나 사용됩니다. 이 단어는 베드로전서를 제외하고 신약성경 전체에서 열한 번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만큼 베드로는 대박해 가운데 고난받고 있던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가운데 믿음을 잃지 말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다할 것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사실 고난은 누구나 피하고 싶은 겁니다. 고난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도의 삶에는 고난이 여전히 따른다는 사실입니다. 이 고난 앞에서 당당하게 맞설 수 있는 사람 드뭅니다. 베드로 역시 이 고난 앞에서 실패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 고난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었습니다. 그러했기에 베드로는 고난이 신앙을 파괴할 수 있음을 알았던 겁니다. 우리도 신사참배에 대해서 늘 강조하지만 그 고난 앞에서 견뎌낼 수 있는 사람 드문 거예요. 제가 이 신사참배를 강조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오늘의 우리 신앙을 되돌아보자는 거죠. 우리는 그런 고난이 다가오면 과연 그 불시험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일제강점기 시절 그리스도인들 우리 믿음 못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오히려 지금 우리의 믿음보다 훨씬 더 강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들은 예배 시간도 주일이면 하루 종일, 그리고 주님께서 명하시는 그 명령 온전히 지키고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신사참배 앞에서 무너지잖아요. 고난 앞에서 그런데도 무너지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처럼 편안하게 마치 온실 속의 화초처럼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런 고난이 따른다면 그 시절보다 훨씬 더 많이 넘어질 거예요. 오히려 감사해야 할, 감사해야 할 것이기도 하지만 위험스럽기도 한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너무나도 연약해요. 너무나도 우리의 신앙 갈급하지도 않고요. 이런 상황에서 이런 대박해, 대고난의 시기가 온다면 아마 하나님의 교회는 거의 대부분 무너질 거예요. 이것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이것을 모르는 것이 그야말로 안타까울 뿐이에요. 그랬기에 베드로는 고난의 신앙을, 고난이 이 신앙을 파괴할 수 있음을 누구보다 먼저 알았어요. 본인도 그런 경험을 했으니까요. 하지만 말년에 베드로는 고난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십자가의 죽으심, 거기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왜요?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면 너희가 구원을 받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너희를 영접하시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거예요. 영원 구원이 너희를 기다리고 있다. 근데 이 고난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 이 고난 때 배교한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한다는 거잖아요. 결국 베드로는 대박해의 고난 가운데 순교했습니다. 고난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 그리고 영생에 대한 소망을 가졌을 때 기꺼이 자기의 목숨을 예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베드로 전서와 베드로 후서를 통해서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과 고난에서 승리하는 신앙과 하늘에 대한 소망을 가질 것을 권면했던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서는 격려의 서신이라 불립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고난 받으신 분, 고난 받으시는 분이 있다면 베드로 전서를 깊이 묵상하면서 위로와 격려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고난에 대해 승리하며 하늘에 대한 소망 가지고 모든 고난을 극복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베드로 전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입부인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은 성도의 산 소망에 대해서 기록하고요. 본론부인 일 장 십삼 절부터 사 장 십구 절은 성도의 신분과 고난에 대한 바른 인식에 근거한 굳센 믿음과 생활을, 종결부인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은 여러 부류의 성도들 향한 겸손과 인내에 대한 권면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모두 베드로 전서를 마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장은 도입부와 본론부를 시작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크게 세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은 흩어진 성도들에 대한 문안 인사를, 삼 절로 십이 절은 성도의 산소망으로 인한 찬송 및 시련 중에 성도의 기쁨과 신약 성도의 구원의 신비를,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은 거룩한 삶을 위한 권고 및 그 필연적 이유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가운데 삼 절 사 절 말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자, 여기서 베드로는 박해 가운데 고난당하고 있는 성, 모든 성도를 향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대박해의 환난 속에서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혼란스러워하고 있었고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고난받고 있는 모든 성도에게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이것이 사실상 베드로가 전하고 있는 시험을 이겨낼 해결책이었습니다. 찬송은 주로 기쁠 때 하는 거예요. 고난받을 때는 주로 기도하라는 권면을 받습니다. 맞는 말이죠. 고난과 역경의 시기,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기도에 앞서 찬송하라고 권면합니다. 그 중요한 이유에 대해 베드로, 베드로는 오늘 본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산소망이 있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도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으로 인해 우리는 모든 죄에서 구속함을 입었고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과 아하바의 사랑 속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신랑이 되셨습니다. 언젠가 때가 되면 우리를 데리러 오실 겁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성도에게는 이에 대한 산소망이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썩어질 재물, 명예, 권세는 죽음 앞에서 허망하게 됩니다. 권불 십 년이라고 했습니다. 화무 십일홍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에서의 권세는 마치 며칠 가지 않는 꽃과 같습니다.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런데 죽음 이후 그들의 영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생의 삶에 비교한다면 세상은 찰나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성도를 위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는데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소망이 있는 사람은 이 땅에서 아무리 고난당하고 아무리 어려움을 겪고 심지어 죽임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중요합니다. 우리도 때로 고난당할 수 있고 괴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우리는 찬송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찬송해야 하고 내 영혼을 거듭나게 하셔서 산소망 주셨기 때문에 찬송해야 하고 내 영혼을 보존하셔서 천국에 이르게 하시기 때문에 찬송해야 하고 내 영혼이 천국을 유업으로 상속받을 수 있음으로 인해 찬송해야 됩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에게 이 찬송은 굉장히 강력한 무기예요. 마귀가 두려워하는 것 기도라고 그랬죠. 근데 마귀는 찬송할 때 떠나가요. 여러분, 죄의 유혹을 받을 때 찬송해 보십시오. 즉시 죄의 유혹이 물러가요.
죄의 유혹이 생길 때마다, 세상의 유혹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찬송하십시오. 그럼 찬송하는 가운데 모든 유혹이 물러가는 것을 여러분 알게 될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승리의 비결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려울 때나 힘들 때나 다 찬송해야 돼요. 찬송하면 모든 것을 이겨내고 견뎌내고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주어지고 마귀 권세가 사라지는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제가 모든 죄의 유혹과 모든 마귀 사단의 시험에 대해서 이기, 이기고 있는 그런 비결이에요. 찬송해 보세요. 그런 유혹에 직면할 때 그리스도를 찬송해 보십시오. 즉시로 물러갑니다. 성도는 찬송함으로 승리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오늘도 우리에게 여전히 중요합니다. 우리도 때로 고난당할 수 있어요. 괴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유혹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찬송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유업으로 우리에게 천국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죄의 유혹을 이겨내게, 이겨나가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찬송해야 돼요. 그러니까 찬송과 기도는 성도가 가져야 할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도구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찬송하십시오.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은 똑같아요. 쉬지 말고 찬송하라는 말과 같습니다. 성도가 쉬지 말고 기도하고 찬송할 때 모든 악의 세력은 물러가게 되고 우리가 넉넉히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굳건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성도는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우리에게 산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이르는 거예요. 제가 요즘 들어 계속 느끼는 겁니다. 야, 진짜 우리가 천국을 유업으로 상속받는 것, 이것보다 더 큰 복이 있을까? 유튜브 통해서 뭐 아주 부자들이 전용기들 뭐 끌고 다니는 걸 볼 수 봤습니다. 근데 그거 보면서 제가 생각했던 게 그거예요. 야, 천국에서 여러분, 여러분에게 전용기가 있을 만큼 부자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들 부럽죠? 전용기가 있을 만큼 부자예요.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죽음과 함께 사라지잖아요. 근데 천국에서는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은혜와 축복과 보상이 우리에게 주어져. 그러니까 우리 성도가 진짜 큰 복을 받은 사람들이니까요. 전용기 가진 사람에 비교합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구원을 그것과 비교하십니까? 아니요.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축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이 지구 전체를 다 우리에게 준다 할지라도 이 축복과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우리에게 산소망인 거예요. 이 축복을 세상에서의 고난과 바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축복을 죄의 유혹과 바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축복을 이 세상에 썩어질 것들과 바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꺼이 베드로처럼 순교할 수 있는 믿음, 어떤 고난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믿음. 마귀 사탄이 우리를 아무리 핍박해봐야 우리 목숨밖에 더 건들 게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 따지고 보면요, 십 년 일찍 가나 십 년 오래 살으나 그게 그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십 년 일찍 죽으나 십 년 오래 사나 이 세상은 이건 찰나입니다. 일 초, 이 초 더 사는 것과 그것만도 못해요. 하늘의 영원한 그 생명의 삶에 비교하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죽음 두려워하지 마시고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세계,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해 혼인잔치를 마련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확신하면서 모든 시험과 환난과 역경과 고난을 이겨내며 찬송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